그냥 날 찾아다가 못 보고 가더라도 외쳐오에 맺지 말고 말없이 돌아와 주오. 사랑이란 이런 생각이 안 나겠지만 먼 날 그대 이 사람도 떠난 후일 테니까. 야, 그리고 천만아, 너 있지? 저기 사모님들 있는 데 있지? 가서 지금 춤췄잖아. 그걸 쉽게 얘기하면 전문적인 용어로 꼬리 친다는 거거든? 꼬리를 다치더라도 지금 흔드는 저기 저분 있지? 저분한테는 쳐도 되는데 저거 얼굴 닦는 저 여분, 저 여자분 저 앞에서 꼬리 치지 마. 알았냐? 저 개인적으로 씨발 저건 내 입맛이란 말이야. 남의 입맛을 건드리면 안 돼. 남의 밥그릇을 빼앗으면 안 돼. 형수님! 형수님! 추억에 넘지 말고 말없이 돌아와 주오. 사랑이 그런 생각이 안 나겠지만 먼 날 그대 이 사람도 떠난 후일 테니까. 자꾸 소리 지르면 팔백에 안 해준다. <laughs> 자, 이번에는 어떤 거가 있죠? 어, 영수증을 써줄 거야. 자, 그거 받기 전에, 자, 가서 우리 사모님, 제가 노래, 이 노래 끝나면은 제가 꼭 서, 노래 선물을 한 곡 좀 이렇게 드리고 싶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데 노래, 어떤 노래를 좀 신청을 할까 좀 기억 좀 해주세요. 제가 이 생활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내가 신청곡 받는 거예요. 네? 기대감이 있어갖고. 네? 왜냐고? 어, 저것이 진짜 나 줄란가 안 줄란가. <laughs> 이 기대감 때문에. <laughs> <laughs> 맛있어요.
근데 까먹었는데요?
예?
이정림님이 어, 주셨는데 이정림님.
예. 누가요? 이정민님.
예. 근데 영수증을 써줄까는 들었는데 그 다음에 차 뭐라고 들렸어요.
예. 나도 이걸 안 봐갖고 몰라요. 내가 지금 저 사모님한테 지금 꽂혀 있거든. 그래갖고 창을 못 보고 있어요.
대망님.
자, 디스코 삼 번. 하. 빗소리가 들린다. 추억이 너를 부른다. 깊은 밤 남기고 돌아온 향기나 옷을 비가 내리면 슬쩍 피어내 울고 싶어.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시리도록 마음이 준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깊은 잠 남기고 돌아가리 여인아 옷을 비가 내리면 슬쩍 피어내 울고 싶어라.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시리도록 마음을 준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가슴에 흘러내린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비가 온다 부르니까 나 진짜 날씨가 흐려지고 있네. <laughs> 예. 우리 여, 여자 품바님들 다 어디 갔어요? 뒤에 쉬고 있어요. 아, 식사를 하고 계신데. 우리 진짜 여자 품바들이 참 못됐어요. 진짜 못됐어. 인정머리랑은 요만큼도 없습니다. 우리 남자잖아요. 나도 남자고. 집에서 나온 지 몇 개월 됐잖아. 밤이 얼마나 좀 말을 안 하고 표현을 안 해도 옆구리도 싫고 막 그러겠어. 그러면 어떻게 한번 줄까? 뭐 빈말이라도 이렇게 해야지. 진짜 빈말이라도 그런 얘기를 안 해. 그런 얘기를 안 해. 아, 진짜. 그, 못 써, 그러면. 내가 이 기타를 잘 치는 사람인데 이 기타를 지금 못 치고 있어요. 맨날 손으로 해결해갖고 지금 관절염이 왔어. <laughs> 그래 짜릿짜릿. 뭐 이 코드를 못 집어. 이거의 책임의 칠십 퍼센트는 너희들한테 있어. 너희들한테 있어. 지금 빈가, 빈말이라도 줄까? 뭐 이렇게 좀 물어봐.
아, 줄까요?
어?
저 안 먹는데요.
그리고 저 줄까 빈말이라도 너 저기 너 있잖아. 너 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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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오, 오월 오월이
어, 오월이 오월이 품바. 아, 홍이가 오월이 품바. 잠깐 빈말이라도 줄까? 너는 그런 말을 절대 해서는 안 돼. 그건 우리를 모욕하는 거야 이거사. 들어가. <laughs> 어, 너는 가만히 있어. 어? 귀엽다고? 아이고 몸집이 지하고 똑같다고도 귀엽댄다. <laughs> 근데 여자분들은 이렇게 남자들 그렇고 살찌면 좀 있어야 돼. 아, 먹으면 쪄야지. 그게 사람이지. 맞아 안 맞아? 아니 먹었는데 그 이게 여기 어디서 이 친구 이 친구 봐봐봐. 네가 사람이냐? 아이고 저기 어? 오월이 저, 저 친구처럼 살집 좀 입고 그래야지. 아이고 참. 아니 누나들도 배, 배 타봤잖아. 빨리 가는 줄 알고 조그만 배 탔더니 띠뚱띠뚱 바람 한번 띠뚱띠뚱 그러더라. 큰 배 타봐.
선생님 말씀하시잖아요.
안전한 감이 있잖아. 안정감이 있잖아. 먹고 쪄! 뭐, 모르겠으면 저 오월이님한테 좀 가르쳐달라 그래.
그러잖아요. 살쪘다고.
어떻게 해야지 <laughs> 몸뚱아리 가르쳐야 되니? 그렇게 그래.
내가 더 먹는데도 그래.
<laughs> 자, 감사드리고요. 자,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저 이제 몇 곡 남았어요? 아직, 아, 그래도 우리 사모님 준비 저기 시, 얘기 해놓은 거 있으세요?
아니 질경이 돼요. 질경이.
에?
질경이. 질경이.
질경이?
네. 질경이 안 되고 저거 홍이.
옹이야. 옹이. 옹이. 질경이 안 되면 옹이.
나는 그 처절한 노래, 노래 노래가 좀, 좀, 좀 처절하잖아. 조금은 애달프면서도 이제 임팩트한 그런 노래. 뭐 옹이?
예, 질경이 아니면 옹이.
옹이? 질경이 아니고 옹이? 참, 야, 그래도 수준이 있다, 야, 저 우리 사모님. 원래 질경이는 공짜로 불러주는 노래가 질경이고, 옹이는 조항조님. 어? 참, 대단하신 분이다. 어, 어, 그래요? 이렇게 얘기하면 지갑에서 뭐 이렇게 지갑도 치주고 준다고? 하면 준다고? 아, 저걸 믿어봐라. 아니, 그때 저기 부산에서 꼭 그렇게 하더라고, 사모님이. 그다음 이 절, 일 절 끝나고 이 절 가니까는 화장실 간다고 가더만 씨발 지금까지 안 와. 어?
돈 쓴다고, 돈 쓴다고.
어, 어, 알았어. 어, 알았어. 나는 다른 여자는 못 믿어도 우리 저희, 저희 저 누나는 믿어. 어, 믿음감이 생겼잖아. 여기 날라라. 혹시 만약에 그, 이, 네가 이제 와이프 몰래 이제 외도를 하더라도 지금 저, 저 누나처럼 저런 분을 만나. 저 옆에 저기 하얀 옷 입은 저런 누나 있지? 저런 누나는 저 봐라. 눈, 눈 봐라. 씨발 싸납게 생겼어. 저런 여자, 저런 누나 만나면은 밥, 커피, 술, 여관 네가 다 써야 돼, 이 새끼야.
그게 아니라 전립선이 고장났어요.
<laughs> 어? <laughs> 자, 고맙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멜로디 조금만 듣자. 멜로디 조금만. 노래 한번 올려주세요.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질러 놓고 냉철 등을 돌리고 그 사람 집으로 간다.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녹을까.
너무 깊은 오니 가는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너 원키야 원키? 뜨거웠던 그 사랑도 모두 다 거짓이었나. 냉철한 등을 돌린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잊지 못할 오니 가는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잊지 못할 오니 가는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자, 웅이였어요. 어, 정말 이 아름답고 좋은 노래를 어, 이렇게 신청을 주신 우리 정말 아름다운 여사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머 가까이 보니까 더 이뻐. 어, 동생이 주신 거고. 너, 어머머, 어, 가까이 보니까 더 이뻐. 진짜 멀리서 봤을 때하고 또 안판 틀리네. 다른 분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얘기하면 가던 길 멈추고 다시 온다? 이거 들고? 어, 근데 이렇게 크게 주셨어요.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가시는 발걸음 하나하나에, 한 걸음 한 걸음에 사랑이 우리 하나님의 축복은 물론이고 부처님의 자비까지 정말 두려워할 거 가시옵소서. 정말 에, 존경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를 짓거리는 거는 이걸 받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laughs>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하늘이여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 하늘이여 이 노래는 어, 어, 누나 어디 가? 화장실도 단체로 가? 어? 아니 어떻게 생리적인 게 그래? 싸도 한꺼번에 같이 싸? <laughs> 아, 누나 잘 갔다 와요. 음. 자, 제가 지금 이 부를 노래는 어, 하늘이여라는 노래입니다. 우리는 어, 그 무언가를 무언가를 어머 이게 누구야? 아유 반가워요. 어, 돈을 안 갖고 와갖고 아니 괜찮아요. 여기 돈 좀 꿔줘. 돈 좀 꿔줘. 이, 이, 이분이 그 버드리 품바님. 참, 아니 돈 꼬다 돈 꿔줘 돈 꿔줘. 어, 그, 아니 나는 근데 그 지갑을 안 갖고 오셨다고 하니까 돈 꿔줘. 그리고 계좌번호 꼭 적어주고. 어. <laughs> 아, 근데 다리 왜 그래요? 물이 무릎에. 아이 저는 이거 꽂으면 안 되는데 왜냐면 아까도 말했잖아. 나 돈 빌려준 놈이 있거든. 그래. 어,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어, 계좌번호 꼭 적어줘. <laughs> 참 어, 대한민국 품바계의 한 획을 그은 친구죠. 우리 버드리 품바. 그래요. 어, 지금 다리가 다쳐갖고 공연은 내일 한답니다. 어머, 뒷, 뒷모습이 참 생각보다는 <laughs> 거칠다. <laughs> 이뻐. <laughs> 어, 엉덩이로 먹고. 자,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하늘이여 노래입니다. 우리는 그 무엇인가를 소원을 빌고 그 무언가에 어떤 때는 길 가다가도 나무를 잡고 빌어본 적도 있어요. 저도 어떤 큰 바위를 갖고 고해를 한 적도 있고, 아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나약해요 우리가요. 그죠? 강한 것 같으면서도 가장 우리가 나약한 게 우리 사람, 우리 인간이 아닌가 싶어요. 자, 그래서 네? 네. 어, 나는 그냥 원 키로 해요. 원 키로. 한번 빌어봐요. 이 노래는 제가 만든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한양에서 쏟아붙인 창밖을 두 손 모아 촛불 켜고 기도하였다네 슬픔에 채워서 날 버린 이별 쏟아지는 그리움 나의 하나. 따뜻한 별빛이 나 신이 되어 슬픈 추억 삼키게 원래 맘만 했네 내 생각 바라요. 그대 사랑하지만 연인처럼 제가 되었네. 나의 소원 그대 사랑 단 한 번만 다시 불꽃 피어나게 하여 주 하늘이야 내 소원 들어주소서. 이, 이 한 세상 나의 사랑 가려워. 하늘이야 내 소원 들어주소서. 단 한 번만 내 사랑 피어나게 하여 주 나의 소원 그대 사랑 단 한 번만 다시 불꽃 피어나게 하여 주 하늘이야 내 소원 들어주소서. 이 한 세상 나의 사랑 가려워. 하늘이야 내 소원 들어주소서. 단 한 번만 내 사랑 피어나게 하여 주 하늘이야 내 소원 들어주소서. 단 한 번만 내 사랑 피어나게 하여 주.
아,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각설이 이 공연장에서 참 듣기 어려운 노래죠. 아, 그래서 자, 이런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이런 장르의 노래 저런 장르의 노래도 이렇게 좀 해봤어요. 어, 시간이 어느덧 이렇게 좀 가, 어, 많이 흘렀네요. 어, 옛날에는 저희가 공연 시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은데 요즘에는 그 많은 팬분들이 막 기다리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하다 보니까 시간을 이렇게 좀 지켜야 돼요. 혹시 제가 못 올려드린 노래가 있죠?
네 개 있어요.
어, 그거, 어, 그거 빨리 다 올려드려야 될까?
아니, 안 하면은 선물.
예.